존경하는 110만 용인 특례 시민 여러분, 동료위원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 단풍이 붉게 물드는 가을을 맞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올가을부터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가족과 함께 행사장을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보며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시민들을 위해 행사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행사는 안전사고 예방대책을 빈틈없이 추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제9대 용인특례시의회는 개원 100일을 맞아 정례회 1회, 임시회 2회 등 총 3번의 회기를 열어 54건의 안건을 처리하였고 예산 결산 등 굵직한 안건들을 처리하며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또한 정책 개발과 입법 활동을 위해 7개의 의원 연구단체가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용인시의 경제와 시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주제로 공청회, 세미나를 개최하고 우수 사례를 연구 발전시키며 의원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공부하는 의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연구단체 활동에 참여하고 계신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용인특례시의회는 시민과 소통하며 다양한 정책 개발을 통해 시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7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동의안 등의 안건심사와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준비하는 감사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행정사무감사는 행정 전반에 걸쳐 잘못되었거나 미흡한 점을 바로잡고 한 해 동안의 시정 운영을 점검하는 의미가 있는 만큼 각 상임위 위원회에서는 계획서 작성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올해도 채 100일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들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고 내년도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세심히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수확의 계절 가을을 맞아 한 해 동안의 노력에 좋은 결실이 있길 바라며 이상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